예, 안녕하십니까. 김근의 마음티비 김원장입니다. 아, 요셉이 에집트에서 이제 그 지혜와 능력을 인정받아서 큰 권력을 얻게 되었습니다. 어, 형들이 에, 가나안에 기근이 들었기 때문에 먹을 것이 없어서 어, 원조를 요청하기 위해서 이제 애굽의 총리 앞에서 큰 절을 하게 되었습니다. 꿈처럼 이루어졌죠. 예. 그 뒤 이제 그 가나안에 있는 그 야곱 그 가족들을 구할 수가 있었는데, 가뭄, 기아의 허덕일 그 위험으로부터 이제 요셉이 그들을 건져내 주시게 주게 되었습니다. 이런 요셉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영적으로 무엇을 우리에게 시사하는가? 그것은 우리가 충분하게 영적으로 성장해서 영적인 자질이 없이는, 요셉이 없이는 살 수가 없구나. 영적인 교리, 영적인 지혜, 영적인 지식 없이는 우리가 살 수가 없다는 사실을 인식할 때까지 주님께서는 우리 안에 영적인 요셉, 그 능력을 보존해 주신다. 그것을 우리에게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개인적으로 볼 때, 어, 이제 야곱이 그 죽음에 임박하게 되었습니다. 야곱이 이제 얼마 있지 않으면 이제 죽게 됐습니다. 또 한 사람의 그 발달 성장의 그 시기가 끝나는 이제 지점에 온 겁니다. 그게 이 시점입니다. 그리고 이제 요셉이 죽게 되자 요셉이, 아, 저 야곱이 죽게 되자 요셉이 그 아들 둘이 있는데 므낫세와 에브라임입니다. 큰 아들이 므낫세고 작은 아들이 에브라임인데 야곱에게 데려옵니다. 데려와서 이제 축복해달라고, 이렇게 기도해달라 이런 얘기인데요. 어, 이것은 어, 마치 그 이삭에게 야곱과 에서가 축복을 받는 장면을 연상합니다. 그때 이삭의 축복을 누가 먼저 받았죠?
원래는 형이 받아야 되는데, 에서가 받아야 되는데 그걸 야곱이 먼저 받지 않았습니까? 어, 그것을 어, 예전에는 욕구와 하나의 지식과의 관계다. 그래서 욕구가 아무리 커도 그게 큰아들인데요. 지식이 앞장서야 된다. 뭘 알아야 되지 않느냐. 그래서 지식의 발전이 이제 욕망이나 욕구를 어, 다시 만나게 되는 장면에 어, 이런 시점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기서도 이제 므낫세와 에브라임입니다. 이것이 역시 예전에 에서와 야곱과의 관계와 비슷합니다. 여기서도 어, 이제 마치 므낫세가 큰형인데 에서를 상징하고 에브라임은 작은 아들인데 야곱을 상징하는 거예요. 요셉은 이제 큰아들이니까 먼저 오른손으로 축복해 줄 거라고 생각했죠. 데려왔더니 야곱이가 이제 손을 이렇게 엇갈려서 <laughs> 예, 오른쪽에 있는 아들을 오른손으로 해줘야 되는데 오른쪽에 있는 아들은 큰아들은 왼손으로 해주고 오른쪽에 있는 아들은 어, 왼쪽에 있는 아들은 오른손으로 손을 엇갈려서, 그래서 요셉이 이거 손이 엇갈렸습니다 그랬는데 안다, 나도 안다 그러면서 그렇게 또 축복을 해주는 거예요. 이것도 뭘 상징하는 걸까? 이것도 괜히 나온 얘기가 아닙니다. 뭔가 의미가 있습니다. 마치 야곱이 눈이 멀어서 죽을 때가 돼가지고 마치 치매 걸린 거 아니야? 이, 이 수준이 아닙니다. 성경 말씀은 진리이기 때문에 이 속에서 뭔가 우리에게 교훈하는 바가 있습니다. 이전에 에서와 야곱과의 관계가 나중에 커서는 어, 야곱은 진리를, 진리의 성장 구도자로서 얘기했고 어, 에서는 선을 상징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진리는 항상 선 앞에 에, 에, 선의 열매를 거두는 것이고 선은 항상 진리를 필요로 한다. 그래서 어, 에서와 야곱의 만남은 진리와 선의 만남이다 라고 이렇게 영적인 의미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에브라임과 므낫세의 관계도 역시 작은 아들이 진리의 관계고 어, 큰 아들이 선의 관계입니다. 그래서 어, 야곱이가 이렇게 손을 엇갈려서 오히려 어, 오른손으로 작은 아들에게 축복한 것은 큰 아들이 그 실제적으로는 최고 가는 원리라고 말하지만 영적인 발달에 있어서는, 영적 발달에 있어서는 진리가 앞장서야 된다. 작은 아들이 앞장서야 된다라고 하는 면으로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어려운 얘기죠. 아, 왜 성경에 이렇게 어, 말씀하고 있을까? 그것은 진리가 그렇게 소중하다는 거죠. 진리를 알아야만 진리를 알아야만 선을 실천할 수가 있는 거고, 진리를 배워야만, 진리가 앞장서야만 뭘 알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만큼 배움이 중요한 거죠. 특별히 진리에 대한 배움이 중요한 겁니다. 어려서 성경을 공부하고 주일학교가 중요한 거죠. 그래서 어, 진리, 뭐든지 인간이 에, 이제 큰아들, 그러니까 욕구, 욕구죠. 어떤 바램, want to, 원함, 어, 소원, 이런 것이 자기 마음대로 하고 싶은 대로 다 하고 싶은 게 이게 이제 큰아들입니다. 그러나 작은 아들이라고 하는 진리를 상징하는 의미가 이게 중요한 거거든요. 이게 먼저 앞장서서 이게 제대로 배워놔야 내 마음속에 큰아들, 내 마음속에 작은 아들을 의미하는 겁니다. 진리가 많이 배워야 내 마음에 뭘 하고 싶은 욕구가 있더라도 방향이 제대로 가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need 전에 먼저 지성, 진리가 있어야 된다, 이런 뜻입니다. 보통 이제 심리학에서는, 상담학에서는 need is beautiful 그랬어요. 네 마음에 원하는 욕구가 중요한 거다. 그걸 하는 것이, 응? 어, 네 자존감을 세우는 거고, 그걸 자꾸 막는 것이 억압되는 것이고, 그것이 부모들이 못하게 했기 때문에, 억압시켜놨기 때문에 네가 심리적으로 발달하지 못하는 것이다 라고 말하지만, 성경에서는 그렇지 않습니다. Need is beautiful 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아름답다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진리 안에서 너의 need가 아름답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항상 작은 아들을 앞세우는 거예요. 그래서 요셉의 두 아들 므낫세와 에브라임도 역시 이렇게 <laughs> 마치 에서와 야곱처럼 그렇게 돼버린 겁니다. 우리는 주님으로부터 영적인 것을 배워야 돼요. 그리고 진리를 배워야 됩니다. 진리 모르면 이방인과 같이 되고, 진리를 모르면 주님을 멀리 떠나게 되는 거죠. 이게 진리가 어마어마하게 중요한 겁니다. 그게 바른 길이거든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 그게 우리의 생명을 가름하는 겁니다. 진리 없이 어떻게 생명을 얻을 수가 있겠습니까? 진리의 길을 걷지 않았는데 어떻게 천국까지 가겠습니까? 야곱도 이걸 알았어요. 아들아 나도 안다, 왜 모르겠냐 이러면서 진리를 앞장 세우는 거예요. 만약에 이것을 어, 잘 이해를 못하면 우리는 성경을 좀 더 깊이 묵상을 좀 해야 됩니다. 분명한 목적을 갖고 있는 진리가 있음으로 인해서 예, 우리는 그냥 욕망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질서가 없거든요. 그냥 하고 싶으면 하는 거예요, 무조건. 예.
그 어떻게 보면 환타지죠. 그 인간 어려서는 그 욕망이 가득 차 있죠. 엄마 이거 뭐 사줘. 자꾸 뭐죠? 이제 자꾸 부엌 칼을 만지려고 그러고 입술에 뭘 칠하려고 그러고 뭐 이런 것은 엄마가 볼 때는 안 돼. 그, 그렇게 하면 안 돼. 이게 바로 또 진리 아닙니까? 아무리 주고 싶어도 네가 뭐 갖고 싶은 거 아무리 하더라도 그 위험에 빠지니까요. 엄마들이 제재하고 말리고 칼은 안 주고 숨겨두고 어? 그렇게 막 혼내기도 하고 하는 것은 엄마가 진리를 가르쳐 주려고 바르게 된 것을 얘기하고자 하는 거지요. 그만큼 욕구라는 것은 맹목적 행동입니다. 눈도 없어요. 어? 귀도 없어요. 그냥 하고 싶으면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모가 자꾸 말리니까는 내 마음에 뭐 상처받았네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죠. 어려서는 그걸 견딜 수 있는 능력도 주님이 주십니다. 내가 어느 정도 진리 가운데 크게 성장하면 언젠가 선도 역시 진리와 이제 만남을 이루게 됩니다. 예. 그리고는 이제 야곱이가 에브라임과 므낫세를 자기 아들들, 어? 어, 자기 열두 아들이 있지 않습니까? 거기에 동등한 위치에다 부여합니다. 그러니까 요셉에게는 이제 야곱의 상속권이 내려오는 거죠. 음. 이 말은 우리가 이제 참 음, 영적인 능력을 갖게 되어지면 그 상속도 두 배를 받는다 이런 의미가 될 수도 있어요. 더 큰 상급이 오는 거예요. 영적인 능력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죠. 요셉의 영적인 능력은 그야말로 위대한 능력입니다. 이집트를 다 살렸다 이 말이죠. 음. 예. 야곱이 이제 백사십칠 세에 죽었습니다. 그래서 어, 그 시신이 썩지 않도록 이제 하죠. 그리고 그 요셉이 죽고 난 다음에 그 바로의 그 대신들, 원로들, 뭐 그 형제들 어린아이만 고센 땅에 놔두고요. 다 그 저 가나안에 가서 막벨라 굴에 묻습니다. 그리고 칠, 칠 일간 거기서 통곡을 합니다. 예. 이집트인들은요, 원래 악한 자들이 죽으면 매장도 안 했어요. 그런데 이런 고대 이집트인들이 그 야곱을 존중했던 것 같아요. 예. 시신을 다 방부제 처리하고요. 예. 특별히 요셉, 요셉 총리였던 요셉의 시신도 방부제 처리했어요. 그리고 요셉의 시신은 어, 이제 이집트에서 뭡니까? 이제 이집트를 탈출, 출애굽할 때 요셉의 시신을 가지고 가잖아요. 아, 그때까지 보존하는 거죠. 예.
어, 야곱의 시신이 이제 헤브론으로 옮겨져서 아브라함, 사라, 이삭, 리브가 그리고 레아가 안장되어 있고요. 그리고 레아가 안장되어 있는 그 막벨라 굴 속에 이제 요셉이 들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안, 합장되는 건 레아와 에, 뭡니까? 야곱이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큰 마누라만 이제 에, 야곱과 합장되고 에, 이제 둘째죠. 둘째 라헬은 합장되질 않습니다. 어떤 이상형이긴 했어요. 야곱의 이상형이긴 했지만은 어, 합장되는 것은 레아였습니다. 레아였습니다. 야곱의 시신을 이렇게 안장시켰다. 음? 음. 에, 그래서 어, 이제 음, 우리의 영적인 능력, 음, 주님께서 우리를 보존시켜 주신다 할지라도 어, 그, 그 내 마음속에 있는 영적인 능력을 어, 너무 소홀하게 대하면 기억 속에 오래 감옥 속에 갇히게 되는 거죠. 영적인 이해, 영적인 능력을 요즘에 뭐 코로나 때문에 교회도 안 오고 앉아가지고 막, 어? 이제 뭐 이전에 이제 주일날이면 교회 가던 사람들이 안 오고 이제 예배 드리던 기억 속에 머물러 두는 것은 마치 요셉을 기억 속에 머물러 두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예? 예. 우리는 요셉이 나를 통치하고 다스려야 된다는 사실을 반드시 에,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는 이스라엘 후손들이 이제, 이제 번영을 하게 되고 결국에는 이집트의 노예 신세가 되지 않습니까? 그 노예가 된 그 세월 동안에 요셉의 시신은 이집트 관 속에 놓여져 있어요. 그리고는 해방과 거룩한 땅 가나안으로 귀환할 것을 기다리고 있었다는 거죠. 시신이. 그게 에집트 사백삼십 년의 그 기간 동안에 요셉의 시신은 이집트의 관 속에 놓여져서 언젠가 가나안에 묻힐 것을 기다리고 있다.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